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화 그리기 강사 봉대숙입니다. 오늘 민화 그리기 첫 번째 시간에는 민화 그리기 활동을 하기 전에 들어가는 재료와 그리고 도구에 대해서 오늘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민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민화는 쉽게 말씀드리자면 우리 고유의 국민들이, 쉽게 얘기하면은 서민들이 그렸던 어떤 그림인데요. 그림의 뜻을 지니고 있어서 생활 속에서 누구나 접해볼 수 있는 그런 공예 작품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민화 그리기에 들어가기 전에 도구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처음에 민화를 그리기 전에 한지가 필요해요. 근데 한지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화선지의 종류의 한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화선지에는 선이 들어가 있어요. 그거는 글씨를 쓸 때 보통 알고 있는 종이가 화선지라고 하는데, 저희 민화 그리기에는 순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순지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그림을 그리기 전에 밑 작업이 필요한데요. 아교 포스라고 해서 어류의 뼈나 단백질을 붙여가지고 다시 녹여가지고 그거를 화선지에 포스를 합니다. 그래서 포스한 종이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처음에 화선지를, 한지를 보면 흰색이었는데 포스를 하고 나면 색이 약간 누런빛으로 변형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지가 필요하고요. 다음은 민화 그리기에 필요한 도구와 물감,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건요. 저희는 물감을 사용할 때 다 도자기로 된 접시를 사용합니다. 요거는 꽃접시라고 하는 중자의 꽃접시가 필요하고요. 일반적으로는 작은 소 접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색색이 들어가 있는 것은 안채라고 하는데요. 물감에 아교를 섞어서 굳혀놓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이런 형태도 있고, 여기도 접시 하나하나에 물감 있는 안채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보면 요거는 먹처럼 이렇게 뭉쳐서 나오는 봉채라고 하는데요. 얘는 접시에 물만 해서 돌려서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하게 나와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구름이나 연한 부분을 채색할 때 사용하는 물감입니다. 처음에 필요할 때는 이제 먹이 필요하고 얘가 이제 아교인데요. 아교는 항상 물감과 조색을 할 때 항상 들어가는 1대1 식으로 물과 같이 동량으로 넣어서 사용하는 아교가 들어가 있고요. 먹은 우리가 붓글씨를 쓰는 먹하고는 틀려요. 작품용 먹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여기는 아교의 퍼센트가 그 화선지에 쓰는, 한지에 쓰는 그 서예용 물감, 아니, 서예용 먹물에 들어가는 아교하고의 농도가 틀려서 작품용 먹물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한국화 물감 같이 사용이 되고요. 민화에는 붓이 있는데요. 요거는 여기 보시면 바림 채색붓이라고 되어 있어요. 민화에만 유일하게 있는 붓입니다. 바림법이 있어가지고 민화의 그 기본적인 바림을 할 때 들어가는 바림붓이 존재합니다. 자, 채색붓은 색깔을 칠할 때 쓰는 붓인데요. 이렇게 종류가 그 호수대로 틀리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처음에 우리가 먹물을 이용하여서 초안을 뜰 때 쓰는 세필붓. 얘는 처음과 끝을 마무리 짓는 세필붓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는 평붓인데요. 얘는 뭐냐면 초안을 뜨고 난 다음에 밑작업이라고 해서 바탕색을 칠할 때 쓰는 평붓이라고 합니다. 요거로 전체적인 색을 다 도포할 때 사용하는 붓입니다. 자, 이렇게 재료는 필요하고요.